김경수의 미디어 리터러시. 오늘의 칼럼은 왜 미디어 리터러시인가 입니다. 미디어는 크게 세 가지 위험성을 안고 있습니다. 첫째, 건강 위험성. 둘째, 사고의 위험성. 셋째, 불통과 불신의 위험성입니다. 최근 스마트폰을 과의존하는 경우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죠. 이것은 미디어 중독자의 증가를 의미합니다. 첫째, 미디어로 인한 건강의 위험성 증가는 누구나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미디어 습관으로 인해 눈, 목, 허리, 그리고 소화불량과 비만 등 신체적인 질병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또한 불면증, 두통, 우울증 등 정신적 질병 확률도 증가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오는 게 아니라 내 몸의 가장 약한 부위로 침투할 것입니다. 둘째, 미디어로 인해 사고의 위험성이 증가했습니다. 예컨대 스마트폰을 보는 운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운전자 10명 중 4명 이상이 스마트폰을 보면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청소년들은 위험천만하게 걸어다니면서 스마트폰을 보고 있죠. 이러한 개인적 문제는 사회적 문제로 연결됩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미디어 중독으로 인해 앞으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할 어려움들이 우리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셋째, 미디어로 인해 불통과 불신의 위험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가족 간 대화를 줄이는 도구가 되고 있진 않는지요. 식사 중, 이동 중, 여행 중에도 스마트폰과 대화하는 풍경이 익숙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터넷과 유튜브에 자극적, 폭력적인 영상과 가짜뉴스, 과장 광고가 도배되고 있습니다. 신뢰가 추락하고 있습니다. 신뢰의 추락은 인간이 인간을 믿지 못한다는 뜻이죠. 이것은 사회의 파괴, 인간의 파괴를 의미합니다. 문제는 가정과 학교, 정부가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답은 미디어 리터러시입니다. 미디어 리터러시란 미디어를 읽고 쓰고 해석하고 나아가서 미디어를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미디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미디어의 속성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그런데 미디어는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해가는 인간을 담고 있기 때문이겠죠. 미디어 literacy는 미디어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수단입니다. 건강을 위협하는 도구가 아니라 건강을 도와주는 협력의 도구. 사고의 원인이 아니라 사고를 예방하는 교육의 도구. 불통과 불신의 도구가 아니라 소통과 신뢰의 도구로 활용하는 것이 미디어 literacy입니다. 2023년 새해에는 미디어 literacy 캠페인을 통해 나와 가족들이 더욱 건강하고 안전하며 소통과 신뢰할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기원합니다.